고배당스포츠 적중 내역입니다. 일 경기 브레다 vs 로테르담 시작하겠습니다. 홈 분석 브레다는 후반기 흐름이 좋지 않다. 승격팀이지만 시즌 내내 꾸준하게 중위권을 유지 중이었는데 최전방의 득점이 나오지 않으며 순위가 하락했고 이제 강등권 팀들에 추격당하고 있다. 페예노르트 상대로 승점 일 점 경기를 하기도 했지만 최근 삼 경기 연속 무득점 중이다. 반호이동크의 공중볼 장악이 아쉬운 데다 외마르센의 측면 돌파가 안 나오고 있다. 사양 어웨이 분석 스파르타 로테르담은 빌럼을 잡고 강등권 탈출에 시동을 걸었다. 원정 연전을 모두 패하며 강등권에 머물러 있었는데 빌럼 상대로 사 골을 폭발했다. 시즌 육 칠 호 골을 터트린 스트라이커 라우리센을 비롯해 린슨과 반버겐 등 공격수들이 모두 골맛을 본 경기였다. 특히 아약스에서 영입한 린슨이 워낙 공격 작업을 잘해주기에 팀을 떠난 페르스에런의 공백을 완벽하게 메웠다. 로테르담 승 핸디 고정 댓글, 언오버 고정 댓글, 스파르타 로테르담의 승리를 본다. 브레다가 그나마 잘 되는 홈에서 수비를 두텁게 하며 승점을 노릴 것으로 보이지만 원하는 결과를 얻진 못할 것이다. 카렐 이팅의 수비 지원 아래 린슨이 상대의 압박을 이겨내며 공격 작업을 이끌 수 있고 라우리센이 최전방에서 안정적인 마무리를 할 원정팀이 승리하고 연승에 성공할 것이다. 고배당 추천픽 이 경기 묀헨글라트바흐 vs 마인츠 시작하겠습니다. 홈 분석 글라드바흐는 지난 라운드에서 하이덴하임을 완파하며 상위권 팀들과 차이를 줄였다. 챔스로 갈 수 있는 사 위 팀과 승점 차가 이제 사 점에 불과하기에 한 두 라운드 결과에 따라 챔스권 진입이 가능하다. 홈에서 다소 주춤하긴 했지만 최근 오 경기에서 삼 승을 따냈고 응고우모우와 로빈 핵 등이 측면 돌파로 확실하게 팀에 기여 중이다. 독일 국대의 최전방을 지키는 클레인디엔스트의 존재도 든든하다. 사양 어웨이 분석 마인츠는 버크하트와 아미리의 골로 라이프치히 원정을 승리하며 리그 사 위까지 치고 올라왔다. 뮌헨과 레버쿠젠의 양강체제가 무너지지 않을 것으로 보이지만 삼 위인 프랑크푸르트 역전은 기대할 만하다. 다시 선발 라인업에 복귀해 풀타임을 소화한 이재성이 엄청난 에너지 레벨을 보여주며 팀의 활력을 불어넣었고 헨슈올센이 수비진을 잘 이끌었다. 묀헨글라트바흐 승 핸디 고정 댓글, 언오버 고정 댓글, 글라드바흐의 승리를 본다. 마인츠가 안정적인 경기력을 보여주며 최근 삼 연승을 기록 중이지만 글라드바흐의 화력 역시 눈에 띈다. 특히 헨슈올센과 옌츠 등 피지컬이 좋은 원정팀 최종 수비와 공중볼을 경합해 따낼 수 있는 클레인디엔스트가 있기에 응고우모우와 플레 등에게 세컨 찬스를 내줄 수 있다.
거친 수비로 나설 마인츠 상대로 글라드바흐가 홈의 이점을 살릴 것이다. 고배당 추천픽. 삼 경기 칼리아리 vs 제노아 시작하겠습니다. 홈 분석 칼리아리는 최근 연패를 당하며 주춤했다. 챔스 출전을 노리는 유벤투스와 볼로냐 등을 상대한 힘든 일정이었는데 경기를 잘 풀고도 한 골 차를 극복하지 못했다. 그래도 앙투안 마쿰부와 안도포 등 중앙 미드필더들이 경기의 주도권을 내주지 않았고 예리미나의 수비 헌신도 있었다. 이 경기는 홈 일정이기에 리그 칠 골의 피콜리를 비롯해 앙겔로와 마린 등이 공격적으로 경기에 임할 것이다. 사양 어웨이 분석 제노아도 최근 두 경기에서 승점 일 점 추가에 그쳤다. 그러나 리그 선두인 인테르를 원정에서 구십 분 내내 괴롭혔고 엠폴리 상대로는 경기를 압도했다. 피나몬티 혼자 외롭던 최전방에 중용되는 주니오르 메시아스가 돌파를 통해 기회를 만들고 있고 프렌트럽이 소스비의 공백을 메워주고 있다. 무승부 핸디 고정 댓글, 언오버 고정 댓글 접전을 본다. 홈에 이점이 있는 칼리아리가 경기를 주도할 것으로 보인다. 제노아의 중원 수비력이 좋은 건 맞지만 안도포와 마쿰부 등도 충분히 공격 전개를 해나갈 능력이 있다. 단 요한 바스케스와 바니, 데 윈터 등 백 쓰리 라인이 경기 내내 피콜리의 침투를 저지할 원정팀의 수비를 쉽게 넘어서진 못할 것이다. 두 팀이 승점을 나눠 가질 것이 유력한 경기다. 고배당 추천픽. 사 경기 툴루즈 vs 에이에스 모나코 시작하겠습니다. 홈 분석 툴루즈는 원정 연전을 모두 승리하고 팔 위까지 치고 올라왔다. 르 아브르와 앙제 등을 상대했는데 연속으로 사 골씩을 폭발했다. 최전방 스트라이커인 프랑크 메그리와 중앙 미드필더인 시에로가 연속 경기골을 기록했고 맥켄지는 수비 라인을 물샐 틈 없이 지켜냈다. 무승이 길어지며 다소 위기에 처했던 시기를 지나 확실하게 반등에 성공한 모습이다. 사양 어웨이 분석 모나코는 이제 리그에 전념해야 하는 상황이다. 쿠프드 프랑스에서는 하위권 팀인 랭스의 패에 탈락했고 챔스 플레이오프에서는 포르투갈 팀인 벤피카를 넘지 못했다. 컵대회에서 강점을 보이는 팀이 기에 컵대회 우승과 리그 삼 위 이내에 들며 다음 시즌 챔스 복귀를 노렸는데 남은 대회는 리그에 불과하다. 때문에 직전 랭스전 해트트릭을 기록한 미카를 비롯해 엠볼로와 디아타, 벤세기르와 아클리오체 등 골을 넣을 수 있는 선수들을 모두 기용할 것이다. 에이에스 모나코 승핸디 고정 댓글, 언오버 고정 댓글 모나코의 승리를 본다. 원정에서 연승에 성공한 툴루즈의 기세가 대단한 건 맞다. 그러나 잘하는 원정과 달리 최근 홈 경기력은 기복이 컸다.
또 모나코가 직전 경기 대승으로 분위기를 전환한 것도 감안해야 한다. 자카리아와 카마라가 중원에 나서 홈팀의 공세를 저지하며 빠른 역습으로 전환할 수 있고 미카와 벤세기르가 해결하 모나코가 승리할 것이다. 고배당 추천픽 오 경기 노리치 vs 옥스퍼드 시작하겠습니다. 홈 분석 노리치는 최근 삼 경기 무패를 기록하며 승격 플레이오프행이 가능한 육 위권과의 승점차를 좁혔다. 사전트가 부상으로 이탈한 이후 팀이 침체에 빠지며 위기도 있었지만 사전트의 복귀 이후 다시 강팀의 면모를 되찾았다. 직전 경기에서는 블랙번 상대로 막판 동점골을 허용하긴 했지만 원정에서 츠르나치의 골로 승점 삼 점을 가져갈 뻔했고 사인스와 도빈, 사전트의 스리톱이 엄청난 시너지를 내고 있다. 사양 어웨이 분석 옥스포드는 최근 삼 연패를 당하며 강등권 추락의 위기가 커졌다. 포츠머스와 브로미치전 완패에 이어 상대한 코번트리전에서는 로메니와 엘리언 무어 등의 골이 나왔지만 한 골을 극복하지 못했다. 이번 시즌 챔피언십에 참여한 승격팀으로 강등권 추락을 하진 않았지만 다소 힘이 빠진 시즌 중후반을 보내고 있다. 노리치 승 핸디 고정 댓글, 언오버 고정 댓글 노리치의 승리를 본다. 옥스포드가 라인을 내리고 텐백으로 경기 내내 노리치의 공세에 맞설 것으로 보인다. 그러나 노리치의 화력이 상대의 수비 축구를 충분히 넘을 수 있다. 누네스의 중원 지원 아래 사인스와 사전트가 문전 침투를 통해 좋은 위치에서 볼을 점유할 홈팀 이원하는 방향으로 경기가 흘러갈 것이다. 고배당 추천픽 금일 픽 조합 공유 완료. 조합 못 받으신 분들은 아래 고정 댓글로 편하게 말 걸어주세요. 마이너스 고배당 스포츠 추천픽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 확인.